시작할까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좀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이름은 발누라이고, 저는 한국에서 거의 19년째 좀 거주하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왔고, 맨 처음 2007년도에 국가 유학생으로 한국에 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단 그 대학원을 또 졸업을 하고, 이제 석사 과정을 받고, 여기 이제 가족들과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여기에 카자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네,
일단 몇 가지 궁금한 게,
네.
카자흐에, 제가 알기로는 카자흐스탄에는 인종이 그냥 러시아인들 있고, 카자흐스탄이 가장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인종이 대충 어떻게 되세요?
다시.
인종. 그러니까, 예.
인종은요, 일단 카자흐스탄은 아시다시피 그 위치가 중앙아시아에 있기 때문에 옆에는 다섯 개 국가랑 국경돼 있어요. 카자흐스탄 옆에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그리고 옆에는 중국하고 러시아랑 좀 옆 나라로 국경돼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일단 민족은 한 130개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고려인들도 되게 많고 거의 한 15, 20% 아마 20% 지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요새 인구수가 2천만 명이면 그중에서 네, 한 20% 고려인들이에요.
카자흐스탄은 국가 크기가 크잖아요.
네,
나라가 크잖아요. 그래서 북쪽 기후로 따지면 뭐 북쪽에는 추울 거고 남쪽에는 따뜻하고 그래서 한국으로 치면은 어느 계절에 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따뜻하고요. 일단 카자흐스탄은 아시다시피 그 단을 보시면 지도로 보시면 세계에서 아홉 번째예요. 아홉 번째고요.
아홉 번째로 크다는 말씀이죠.
네, 아홉 번째고 그리고 북쪽에서 남쪽으로 가면 거의 5,000km 정도 거리예요.
예, 맞아요. 예.
기차 타고 가시면 거의 한 24시간 정도 거리를 좀 할 수 있어요. 20, 네, 20.
5,000km면 이제 잘 상상이 안 가니까 북한 끝에서 남한 끝까지가 한 1,000km 정도 돼요.
그러면 한 다섯 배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에서 예,
<laughs>
5,000km면 북한 끝에서 남한 끝까지 보통 한 1,000km 되는데 그거에 5배 정도.
그렇게 네, 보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북쪽은 당연히 러시아랑 국경돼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영하 45도까지 그 기온이 떨어질 수 있고, 그 남쪽은 우즈베키스탄랑 국경돼 있기 때문에 거의 여름에는 한 영상 45, 50도까지 갈 수 있고 덥습니다.
춥네요. 예, 예, 그거.
그리고 우리나라도 한국이랑 비슷하게 사계절이 있고 지금 또 봄 계절이에요. 하지만 한국 비해서는 약간 조금 추운 편이에요.
그 만약에 제가 카자흐스탄 가서 한 달을 살라 그래요.
네.
그러면 비용을 어느 정도 생각해야 될까요?
만약에 거기 카자흐스탄 아시다시피 남쪽하고 북쪽은 완전 차이가 크거든요. 근데 남쪽은 아무래도 물가가 약간 싸긴 싼 편이에요.
네.
근데 북쪽은 조금 새로운 도시고 주택들도 좋기 때문에 조금 비싼 편이에요. 거기 임대비도 마찬가지고 호텔비, 숙박비는 다 조금 비싼 편이에요. 만약에 혼자 사시게 되면 대략 한 70만 원에서 한 100만 원 사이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한 달에 사시려면. 근데 네, 본인이 어떻게 쓸 거냐 그거에 따라 다르죠. <laughs>
그러니까 카자흐는 북쪽하고 남쪽하고 물가가 좀 다르고, 예, 남쪽은 약간 덥고 산악 지역이고 산도 많고.
네, 완전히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덥고 산 편에 산도 많고 그 물가도 조금 싼 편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남쪽은 한국의 시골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면 맞나요?
약간 좀 그 대구, 대전, 부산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북쪽은 서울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대구, 대전. 네, 북쪽은 그게 우리 수도 위치가 북쪽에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수도가 최근에 옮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거의 25년 됐어요.
아, 옮긴 지 25년 됐어요?
네, 옮긴 지 25년 됐고, 그 아스타나라고 보시면, 아스타나라는 게 원래 한국말로 좀 번역하면 수도라는 뜻이에요.
아,
옛날에는 almaty였고, 지금은 아스타나예요.
우리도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네,
한국말로 번역하면 서울이라는 뜻이 수도라는 뜻이에요.
수도라는 뜻 마찬가지예요. 네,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스타나?
아스타나예요. 네, 네.
아스타나도 카자흐말로 수도라는 뜻이,
수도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거기 우리나라에서도 한국 분들 되게 지금 많이 살고 계시고, 하지만 그분들은 대부분 almaty를 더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almaty는 약간 남쪽이라고, 날씨 때문에도 그렇고, 거기 조금, 한국 사람들 되게 좋아하는 게 그 almaty라고 하셔요.
almaty를 훨씬 많이 들어봤어요.
왜냐면 아스타나가 조금 추우니까.
예, 그렇죠.
네.
지금 기후로 보면 almaty가 추워요? 서울이 추워요?
어, 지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해요?
지금은 그래서 한 일주일 전이면 일주일 전이라도 눈이 왔었어요, 거기서는.
아, almaty에.
일주일 전에 한 4월 며칠 날은 <laughs> 눈이 왔거든요, 갑자기. 근데 한 며칠 만에 지금 거의 한 15도에서 한 18도 사이 정도 돼요.
그러면 제가 카자흐스탄 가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꼭 가야 할 명소 있죠.
네.
Must-go site 추천 좀 해주시겠어요?
Yes. 당연히 좀 만약에 가시게 되면 우리 주도시 almaty, 아스타나 방문하시는 게 되게 무조건 되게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우리 남쪽도 그 투르키스탄으로 가셔야 돼요. 침켄트, 투르키스탄, 타라즈를 지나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역사적으로 옛날에 비단길이 지났기 때문에 거기 여러 가지 역사적인 건물들도 있고 관광곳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가보시는 게 되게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
아, 아, 그래요. 그 almaty하고
almaty, 아스타나, 그 투르키스탄, 침켄트, 타라즈 그쪽으로 무조건 가시는 게 좋아요.
아스타나, 그, 어, 그,
물론 도시마다 좋은 거 많지만 제가 추천할 게 그 대부분도 외국인들 방문하면 그 도시들을 많이 방문해요.
음,
그리고 카스피 해로 가시는 것도 좋고 그게 약간 서쪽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먹을 만한 거 식성이 어때요? 그러면 뭐 입맛도 맞아야 되니까.
일단 가시게 되면 어쨌든 카자흐 사람들은 그 주식은 빵하고 고기거든요.
예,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130개 민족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음식도 다양해요.
예, 예,
아마 만약에 선생님께서 가시게 되면 입에 맞은 음식이 많을 수도 있고 무조건 말고기도 드셔보시는 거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양고기로 나오는 꼬치 같은 거 있어요.
예. 꼬치.
그것도 다시 드셔야 되고 볶음밥 그리고 그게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예.
근데 거의 입에 맞을 거예요, 음식이.
대충 듣기로는 제가 터키 음식하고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는 들었거든요.
네, 근데 아시다시피 아까 제가 5개 나라가 아시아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터키 사람들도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터키 돈내가 있고 우즈벡 돈내가 있으니까 음식들이 다 다양해요, 우리나라.
예, 예, 어,
근데 전통 음식은 비스바르막을 드셔야 돼요. 그게 그 나라의 전통 음식이 있기 때문에 말고기로 만든 비스바르막이라고 해요. 비스바르막.
아, 예. 그 외에 이제 또 특별히 또 추천하고 싶은 거라든지 특별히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카자흐스탄 가시면 무조건 거기에 말도 타보시고 낙타도 타보시는 것도 좋을 거고, 거기 일단 가시면 무조건 카자흐 사람들이 집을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야 진짜 그 나라의 문화를 알 수 있으세요.
근데 제가 카자흐 사람들 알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함부로 제가
가시게 되면 알려주세요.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 그 지금 어느 도시에서 오셨어요?
저는 원래 고향이 남쪽이는 따라지면 제가 사는 도시가 아스타나 수도입니다.
아, 원래 고향은 남쪽이었고, 따라지라는 도시고, 그리고
따라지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는 아스타나로 이제 네, 직장 때문에 갔기 때문에.
아스타나로 이사 오셨다는 말, 직장 때문에. 아, 아니, 그러면 그쪽 분위기를 가장 많이 아시겠네. 저기, 이스탄하고 따라지라는 곳.
네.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한국인들한테 치안에 대한 부분 걱정도 많이 하거든요. 위험하지 않은지. 그래서 치안이 어떤지, 그리고 한국 사람들한테 우호적으로 이야기하는지, 친절한지, 이것도 같이 궁금합니다.
네. 일단 좀 거기 가시면 그렇게 되게 많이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옛날 그게 한 10년 전, 20년 전 이야기지만 요새 카자흐스탄도 약간 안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 경찰들도 잘 봐주시고 해줘요. 외국인들이 되게 많아졌기 때문에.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한국에도 카자흐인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거기 가시면 이제 좀 한국어도 잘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렇게 많이 위험하지 않을 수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 갑자기 궁금한 게 또 생겼는데, 우즈베키스탄에 가면 그 사마르칸트라는 도시가 있어요.
네, 네,
그 도시는 특별하게 제가 듣기로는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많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
마찬가지로 카자흐스탄에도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도시가 따로 있나요?
네, 네, 있습니다. 그쪽은 거의 크즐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게 약간 따라즈 칭기즈 옆에 있는 크즐로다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 고려인 분들을 많이 살고 계시는 도시거든요.
예.
당연히 거기 그쪽 나라 그분들은 다 한국어도 잘하고.
아, 제가 듣기로는 고려인들은 러시아 말을 많이 배웠는데 한국말을 잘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그래서 고려인들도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지금은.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네. 저도 지금까지 번역 업무를 많이 해왔지만, 아, 우리나라에 있는 고려인들은 옛날 할머니들이 되게 많이 사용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요새 젊은 분들은 특히 러시아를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가족들에서 좀 유지를 해오는 가족들도 있더라고요. 어느 정도.
아,
하지만 한국 분들하고 고려인들 대화를 할 때 약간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아, 아, 원래 그러면 직업이 통역이세요?
의사소통할 때 차이가 있어요. 네, 저 원래 번역사입니다.
Translate. 아, 그러면 통역을 하는 가운데 한국말하고 카자흐에 있는 고려인들이 이야기하는 한국어가 좀 다르다는 말씀이신 거죠?
번역이에요. 네, 저는 그 번역인이라서 한국인하고 고려인 사이에 번역을 많이 해왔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왜냐하면 약간 좀
네.
언어 표현하는 거 약간 조금 다르더라고요. 네, 제가 그거 많이 느껴봤어요.
어, 그러면 이건 이게 그냥 게스인데, 추측하는 건데, 한국의 카자분들이 몇 분 정도 사시는 것 같고, 또한 카자흐의 한국 사람이 몇 분 정도 사는 것 같아요? 고려인 포함해서? 그건 모르시죠?
지금 저는 정확하게 통계 자료가 없기 때문에 모르지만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 있는 카자흐인들은 한 3만
예. 그러면 한국에 있는 카자흐 분들은, 네. 3만?
몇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면 엄청 많은 건데.
아니면 3천만 명인가? 뭐 그 전에 옛날에 아마 제가 정확하게 좀 모르겠어요.
3천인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아마 네, 주측인데 근데 요새 일단 대부분 학생들, 유학생들.
그게 저도 이제 추측이죠. 예.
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다 유학생들이에요.
예.
우리 여기는 네, 한국에 관심이 있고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고, 근데 한국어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되게 많기 때문에 네, 요새 되게 공부하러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러면 또 궁금한데, 영어, 러시아어, 한국어 중에서 세 언어 중에서 어느 언어가 가장 인기가 많나요?
우리나라에서는
아, 카자흐스탄에서.
아무래도 러시아어가 더 많죠. 왜냐하면 옛날부터 우리는 소련 때에서부터 해왔기 때문에 그게 제2 언어로 보시면 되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예. 아,
우리는 모국어가 카자흐어고 제2 언어는 러시아어예요.
예.
그리고 영어는 무조건 일단 이제 해외로 많이 나가야 됐기 때문에 영어가 배우면서 근데 이제는 이제 한국어를 좀 관심 있는 젊은 시대 21세기인들은 한국어를 많이 배우더라고요.
어. 아, 그러면 젊은 세대들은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바뀌면 되겠네요. 첫 번째는 모국어가 카자흐어고, 근데 외국어로서 가장 많이 쓰는 언어는 러시아어, 영어, 한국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네. 러시아어예요, 영어. 그리고 우리나라에 가시게 되면 거기에 어떤 예를 들면 뭐지 뭐라고 하지 그 밖에서 그 보시면 또 무조건 먼저 국어로 그 우리나라 그 카자흐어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러시아도 있고 그 다음에 영어로 돼 있어요. 모든 것이
아, 세 개로 표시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세 개로 표시돼 있어요. 그리고 문서도 그렇게 가요.
카자흐 언어하고, 예, 문서도, 공식적인 문서도.
네, 네.
그리고 도로에 가면 우리는 주로 영어, 지하철에 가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예,
영어랑 한국어랑 하고 중국어로 돼 있어요. 한국어는 네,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카자흐어하고 러시아어하고 영어로 돼 있어요.
영어로 돼 있으면 한국어는 아직 없다는 이야기지만,
한국어는 아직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냥 사람들이 이제 와서 많이 배우기는 해요. 거의 한 최근에 한 50년 거의 그 정도 됐어요. 제가 2007년대 왔을 때도 그때 한국 가족인들이 여기 없었어요.
예,
한국 분들이 몰랐어요. 카자흐스탄 어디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왜냐면 자꾸 소련, 러시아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그,
근데 최근에는 카자흐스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아시고 되게 옛날 비해서는 되게 많이 아시는 편이에요, 요새.
어, 그러면 중국어하고 한국어하고 어느 언어가 더 인기가 있어요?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한국어에서.
한국어. 중국어가 훨씬 인구도 많은데,
중국어는 사업 때문에 하기는 아니면 <laughs> 한국어가 더 인기가 많아요.
예. 어, 국경도 중국하고 접하고 있는데,
네, 맞아요. 우름치라는 도시가 돼 있어요.
예, 근데 인구도 훨씬 많고 국경도 직접 중국하고 접하고 있지만 한국어가 더 인기가 있다.
네.
그 이유가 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일단 중국 애들보다 한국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무래도 마인드가 여기 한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과 비슷하게 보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어쨌든 부지런하다 그런 자기의 특징을 갖고 있고 그리고 그 이외에 요새는 한국하고 그 카자흐스탄 양국 간 사이에 무역거래 여러 가지 문화 관련 여러 가지 그 거래가 진행하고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어가 또 인기가 많아요.
제가 듣기로는 중국에 대해서 옛날에 우리나라도 중국이라는 나라부터 침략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카자흐스탄에도 중국의 고대로부터 침략을 많이 받았던 그런 역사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그 이야기도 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옛날에 당나라, 예.
아마 약간 그런 것도 약간 틀리지 않고 약간 네, 그죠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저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역사하고 문화, 세계사를 아주 좋아해요. 지리하고.
네.
예, 어릴 때부터 제 꿈이었거든요.
어,
사실 저는 이제 뭐 회사 다니고 이렇게 제 한 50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는데, 원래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세계사 공부하고 역사 공부하고 그리고 지리 공부하고
네.
인문학 쪽으로 공부하고 싶은 게 제 꿈이었는데, 아무튼 간에 이제 지금부터라도 좀 제 인생을 바꿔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좀 아까 선생님께서 필리핀이나 다른 나라, 근데 나라마다 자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가시면 무조건 카자흐스탄 옆 나라를 꼭 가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선생님은 그 나라에 대해서 한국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세요. 이거 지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이 알려주세요.
아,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우리나라 많이 방문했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그냥 한국하고 카자흐스탄 문화도 되게 거의 많이 비슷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요 잠깐 이런 분위기도 한번 보여주자.
카자흐스탄으로 꼭 와주세요. <laughs>
다음 영상에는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 5개국에 대한 역사를 중심으로 좀 더 자세한 설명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추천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